아유, 씨. 오, 피해? 아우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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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라. 야, 야, 야. Oh no, oh no, oh no. 야, 야, 야. 좆됐다. 야. 와, 이쁘다. 멈추지 마. 아, 이거 딱 봐도 끊어질 것 같은데, 이거. 아, 가다가 떨어질 것 같은데, 이거. 아, 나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라서. 뭐 있는 거 아니야, 또? 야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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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야, 야, 아! 저기 아이템 있다. 여기서 이렇게 끊어져서 내려가는 건데. 야야야야, 야야야야야야야, 야야야야야야야, 야, 야, 아, 제발. 아, 아, 야, 야, 오! 자, 빨리 가보자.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야! <laughs> 오케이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 어디야? 오, 오. 점프! 오케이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 다. 아니, 이거 왜 안 끊어져? 아니, 야! 야, 야, 자! 자자, 쉽다, 순신아. 자자. 한번 뛰고, 저쪽으로 밑에 보고 한번 점프! 자, 좋아. 피 먹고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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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긴가? 여긴가? 여기, 여기, 여기? 오케이, 오케이, 가자. 점프! 오케이, 좋아, 좋아. 다시 한번 점프! 오케이, 점프! 좋아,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다, 다 왔다. 이거 뭐야? 여기 맞나? 이씨, 까불고 있어. 야!
뭐야, 뭐야, 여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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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아, 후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오, 아, 야, 어디야, 어디야. 오, waterfall. 오, 씨. 야, 일로와. 들어와봐. 오케이. 아, 야, 야, 야! 오. 야, 야, 뭐야. 뭔 소리야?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찌르고. 야, 야, 뭐야? 야, 뭐야, 방금. <gasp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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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! 야, 저 뭐야, 왜, 오, 야, 어디서 나타난 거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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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, 오, 오지 마세요! 아! 아! 야, 야, 아, 이거 너 오, 반칙이잖아, 이건 진짜. 아! 야, 2대1을 하라고. <laughs> 참. 가지가지 한다. 야, 내가 일단 해보긴 해보는데, 아, 이거 진짜 오반 것 같아. 아, 이거 어떻게 잡아, 이거를. 아, 야! 아, <laughs> 야! <laughs> 아, 아, 으, 아, 야, 야, 와! 아, 이거 어떻게 피해, 이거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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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아. Oh my god. 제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좋아. 아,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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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. 빨리 죽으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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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라고. 야, 도망가지 마. 야, 아! 일로 와! 야! 일로 오라고! 아! 야! 제발 되라, 되라, 되라. 아니, 이게 왜 안 맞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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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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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아, 뭐야, 아. <laughs> 아, 씨. 오, 오케이, 이때 한 대. 아, 아, 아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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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아우. 와야, 와이. 으, 으. 독 걸리는 거 아닌가 이게? 아, 오. 아, 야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좋아요. 아, 깨는 건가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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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태미나, 제발, 제발. 야, <laughs> 야, 씨. 와, 씨. 아, 2대1은 너무했잖아, 솔직히. 아.